만난 게 하나 없어 비틀거리는 쓰리쓰린 인생아. 사랑에 속고 실패 울고 가엾은 짝이었구나. 떠난 기차에 손은 들어도 되돌릴 수 없는 것을 한 잔 술에 비워버리자. 속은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을 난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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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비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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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짠 나이로 태어나서 이름 석자 넘기고 가야지. 어깨를 펴고 독하게 맞서 인생은 파도라더라. 지나간 세월을 불러봐도 돌아오지 않는 것을 잊자 잊자 털어버리자. 속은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을 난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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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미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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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는 게 야속해도 외롭고 힘들어도 세상살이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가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을 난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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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미워버리자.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슬픈 사연일랑 묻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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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감사합니다. 우리
김희재! <laughs> 김희재!
MC 김경란 아나운서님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맨날 가수분들 박수로 모시는데 또 이렇게 가수가 저를 박수를 청해 주시니까
네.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가장 수고가 많으시고 고생이 많으신 분이 MC 분이시거든요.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쩜 이렇게 마음도 고우세요. 감동이잖아요, 이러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정말 김희재 씨 팬이 이렇게 많은 이유를 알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팬들 한 분 한 분에게 사랑과 마음을 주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 사실 저희 팬분들께서 요즘 공연도 많고 행사도 많은 철이잖아요. 전국에 정말 제가 인사를 드리러 가는 곳마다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뜨겁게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니까 가수가 무대에서 노래하면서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주황물결, 우리 희랑별 가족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와, 정말.
아유, 감사합니다.
김희재 씨, 저희가 이제 그 노래를 듣기 전에 고마운 인연들에 대한 영상을 봤잖아요.
네. 네네.
김희재 씨에게도 고마운 인연이 있으시겠죠?
그렇죠. 사실 개인적으로도 참 감사하고 고마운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한테는 사실 가수가 된 이래 가장 고맙고 감사한 분들은 여기에 계신 관객분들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는 아유 뭐 저렇게 말들을 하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진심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게 여러분은 저희 이 무대를 보시지만 이 무대에서 여러분을 보는 이 가수들은요, 진짜 감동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얘기해 주시는 건데, 근데 사실 희재 씨는 전국 각지에 팬들이 진짜 많잖아요.
네. 아이고.
강화에는 얼마나 많은 팬이 있을까요?
네. 강화예요.
네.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의 수를 보니까 한 2,000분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와. <laughs> 아,
아유, 행복합니다.
참, 그렇죠.
네.
아니, 근데 김희재 씨 덕분에 저도 좀 행복해요. 이런 팬들의 따뜻한 마음들을 저도 옆에서 이렇게 덩달아 같이 느끼니까.
사실 저희 팬분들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와 계신 강화 군민 여러분들께서도 김희재를 바라보면서 정말 행복한 미소를 짓고 끝까지 자리 지켜주고 계셔서 얼마나 제가 무대에서 노래하면서 감동받았는지 몰라요.
아유.
강화 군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아니, 제가 다음 질문 요거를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네네.
강화 국민들을 진짜 팬으로 만들기 위한 희재 씨의 전략이 있다면?
아, 전략이요?
네.
사실 저희 팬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김희재 무대를 보면 힘이 들게 되어 있다.
뭐야.
그래서 사실 저는 다른 가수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최대한 여러분들과 가까이 가서 소통을 하고 싶고 이렇게 좀 눈 맞추고 싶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한 번 한 번 이렇게 바라보면서 노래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laughs>
그러면 또 관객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러고 나면 저희 팬카페에 글이 올라옵니다. 김희재 씨의 공연을 봤는데 팬이 됐어요.
아이고. 아.
그래서 오늘도 전략적으로 강화군민 분들의 눈을 한 번씩 맞춰가면서 노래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네.
강화 국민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는 것도 중요하고 오늘 특히 이 강화 10월의 콘서트예요.
네.
함께 하신 소감 어떠신가요?
아, 우선 강화는 제가 서울에서도 가깝고 그래서 자주 좀 오는 편이에요. 시간이 날 때 잠깐 하루 정도 시간이 났는데 쉬고 싶다, 바람을 쐬고 싶다 하면 참 공기도 좋고 해변도 있고 그래서 캠핑장도 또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그 동생이 제가 있는데 동생 데리고 와서 캠핑도 해보고 그랬어요.
맞아요. 예, 예.
그 정도로 자주 찾는 곳이고 가끔 가다가 들리곤 하는 곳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오늘 진짜 끝나고 또 불꽃놀이도 있다고 그래요.
네. 맞아요. 제 공연이 다 끝나고 나면 정말 멋진 이 피날레를 장식할 불꽃놀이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끝까지 여러분 불꽃놀이까지 감상하시고 돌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희재 씨 말 한마디면은 우리 팬분들은 그냥 끝까지, 정말 지구 끝까지 함께 해주실 것만 같은 이 마음들이 이 무대까지 느껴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 정말 우리 김희재 씨가 진짜 찐팬으로 만들어가는 남은 시간 만들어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 강화 10월의 콘서트와 함께한 헬로 콘서트의 좋은 날 어느새 이제 저는 인사를 드릴 시간입니다. 밤이 이제 완연하게 깊어졌어요. 그쵸? 여러분 건강하시고 그리고 늘 행복하시고 그리고 오늘의 이 시간 가슴속에 아주 한가득 품고 오랫동안 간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김희재 씨의 남은 무대 박수로 청해드리면서 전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뭐라고요?
인형 같다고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강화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됐는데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실 줄 몰랐어요. 여러분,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제가 오늘의 마지막 순서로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가수의 가장 큰 장점은 무대를 끝까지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지요. 여러분만 춥지 않으시고 바쁘지 않으시다면 저는 오늘 노래 많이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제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는요, 미안하오라는 참 이 분위기에 알맞는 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미안하오라는 곡인데 이 곡 중간에 여러분들께서 박수를 한번 쳐주셔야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제가 노래를 하다가 멋있게 뒷모습을 짠 하고 보여드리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이 무대가 더욱더 빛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안하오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니 아쉬움이 많이 남는구나. 바쁘단 핑계로 당신을 아끼지 못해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항상 곁에 있어 몰랐나 봐. 고왔던 손이 참 거칠어졌어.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했는데 내가 정말로 미안하오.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았소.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본 듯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자, 강화 국민 여러분, 우리 양손을 다 같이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볼까요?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았소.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본 듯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강화 너무나 사랑하오. 감사합니다. 미안하오라는 곡이었습니다. 여러분 들을만 하신가요? 마음에 드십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맑게 저를 향해서 박수 쳐주시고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신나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릴 건데요. 뭐라고요? 잘생겼다고요. 그래요. 강화군민 여러분, 김희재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십니까? 아, 여기 우리 앞에 멋진 형님께서 저한테 멋있다! 이렇게 외쳐주셨어요. 우리 여기 계신 어머님, 아버님, 누님들은 김희재 보고 잘생겼다라고 해주셨는데 우리 여기 앞에도 정말 많이 앉아 계신데 우리 형님들은 김희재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십니까요? 예, 우리 형님들이 홍지윤 씨가 들어가고 난 이후로 박수를 안 치십니다.
박수 같이 쳐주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양쪽에도 정말 많은 분들 계십니다. 이쪽에 가서 공손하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뒤에도 잘 보이시나요? 자, 이쪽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뒤쪽에도 손을 흔들고 계신데 반갑습니다. 이야, 오늘 정말 열기가 뜨거운 것 같습니다. 이 열기를 그대로 이어서 신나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서요, 신나는 댄스 트로트 곡이 한 곡 있는데요. 양쪽에 계신 분들은 신나게 흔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 따라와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그래?
박수가 약한가 봐요, 여러분. 박수!
날 따라 따라와.
자, 여러분 함성 한번 준비하시고 큰 소리로 다 같이 함성! 자, 머리 위로 박수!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대 나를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대 나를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 걸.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자, 한 번 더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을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날 따라 따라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였습니다. 여러분 흥이 좀 올라오십니까? 강화 국민 여러분 즐거우시지요? 그렇다면 크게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감사합니다. 정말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 공연이 끝난 다음에 뭐가 있다고 했죠, 여러분? 뭐가 있다고요? 불꽃놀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멋있는 불꽃놀이까지 감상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이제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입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서요, 풍악을 울려라 할 때 풍악이라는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제목이 뭐라고요? 풍악을 울려라 할 때 풍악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도 여기 계신 많은 분들과 함께 무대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 중간에 쿵짜라짜짜짜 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럼 다 같이 손을 한번 높이 번쩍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역시 우리 형님들은 안 해주십니다. 형님들도 같이 해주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손을 높이 번쩍 한번 들고 쿵짜라짜짜짜에 맞춰서 신나게 헤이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쿵짜라짜짜짜. 조금 더 큰 소리로 도와주십시오. 쿵짜라짜짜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 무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곡 풍악 들려드리고 여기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국민 여러분, 많은 관광객 여러분, 우리 희랑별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곡 풍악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두 손은 박자에 맞춰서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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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이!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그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부른 밤 내 맘도 따라오네요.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자, 여러분 준비하시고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자, 여러분 다 같이 큰 소리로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준비되셨죠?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쿵짜 쿵짜자. 감사합니다.